안녕하세요. 주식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티비입니다.
테슬라 주가를 보면 십일월 에스앤피 오백 편입 확정 이후로 주가가 십이월까지 고공행진하다가 십이월부터 변동성이 매우 높아졌는데요. 테슬라 전체 유통 주식의 십오 퍼센트가 에스앤피 추종 펀드로 추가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쌀 때 살려는 기관과 이때를 노리는 세력이 열심히 밀당을 하면서 언론 보도를 통한 테슬라 개미들을 겁주고 있고, 지난 시간에 분석해본 제이피모건이나 지엘제이 투자사, 고든 존슨 등을 보면 투자사들이 에스앤피 편입 전에 매수 and holding으로 테슬라 주식이 천 달러 갈 것처럼 하다가 제이피모건을 비롯해서 대표 증권사들이 최근에는 매도 포지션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이러니하게 목표 주가는 칠백팔십 달러까지 올렸고요. 금융회사도 이해해줘야 되는 게 십이월 연말입니다. 연말 투자 실적이 바로 씨이오 경영진 계약 연장과도 즉시 연결되는데요. 증권사도 기업이고 실적 못 내면 축구 감독보다 빠르게 바뀌는 게 증권사입니다. 하지만 요즘 개미 투자자들 이전 같지 않죠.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분석할 수 있는 눈이 생겨서 월가도 차트를 보시면 많이 애를 먹는 듯 합니다. 십이월에 최고가는 육백육십구 달러까지 찍었고 오백칠십 달러까지 떨어지기도 했지요. 일단 이러한 추세는 여기 박스권에서 일월까지는 유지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변동성이 작아지는 게 보이지요. 팔 사람들은 다 팔았고 에스앤피 추종 펀드도 이번 주와 다음 주에 매수를 다 진행하기 때문에 십이월 주가 육백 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대량 매수했을 거라 생각되고요. 그 이후에도 하락장에서 꾸준히 사모아서 수요가 갈수록 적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관들이 투자를 하지 않아서 수요가 작아지기 때문에 테슬라에서 새로운 이슈를 빵빵 터트려주면 다시 테슬라로 자본이 몰릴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일월에 테슬라 사 분기 및 이천이십 년 연간 실적 발표가 나오면 테슬라의 파티가 시작될 듯 합니다. 대신 십이월 에스앤피 편입 이후 수요 감소로 인한 변동성 증가는 내년 일월까지 주가 하락으로 갈 수 있으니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rebalancing을 통해서 이백오십만 원 혜택 받으실 분은 알뜰히 챙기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단 게리 블랙은 트위터로 에스앤피 편입 이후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풀백 후퇴하다 주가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에프에스디 출시와 사 분기 볼륨, 모델 Y 중국 판매 시작, 사이버트럭 relaunching, 친환경 에너지를 강조하는 바이든의 취임 연설, 사 분기 수익 상승을 이천이십일 년 테슬라의 주요한 성장 동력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목표 주가가 팔백삼십 달러로 팔백삼십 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단기 예측으로는 이렇게 큰 에스앤피 편입은 우리가 경험한 적이 없어서 육백오십 달러에서 육백구십 달러까지 주가가 최고점을 찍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할 듯 보인다고 하네요. 저도 비슷한 의견인데요. 육백 달러 초반까지 가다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호재로 인한 재상승을 기대해봅니다. 또 바론의 article 또한 게리 블랙과 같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예상했는데요. 역대 편입 주식을 보면 편입 이후에 매수량이 급격히 줄어서 단기간에 주가 하락은 있지만 결국 테슬라 주식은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것이고 기관이나 개인들 모두 연말에 rebalancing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의 포트폴리오에 애플 다음으로 혁신을 상징하는 테슬라 비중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죠. 또 그만큼 실적이 상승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테슬라는 에스앤피 오백 편입 이후에 에스앤피 오백에서 일 점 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할 것이고요. 애플의 비중은 오 점 팔 퍼센트로 애플만큼 변동성이 낮아지지는 않겠지만 고정적으로 투자하는 펀드들의 유입으로 이전보다는 변동성은 확 낮아질 듯 합니다. 인덱스 펀드는 테슬라, 애플 같은 개별 주식이 아니라 인덱스만 추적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이전보다는 뚝 떨어지죠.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경우를 보면 이천십 년에 일월 지수 편입이 발표된 후 주가가 올랐고 주가는 이천구 년 말부터 이천십 년 삼월 초까지 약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버크셔 못지않게 혁신기업인 테슬라도 아직까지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는 것이죠. 이, 삼 개월 정도의 주가 하락과 고변동성이 예측되고요. 이때 주가 매수를 한다면 마지막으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할 듯합니다. 대신에 이변이 있다면 십이월에 내마녀의 달을 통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을 했고 일월에 수익 급증 등의 이슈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주가가 더 떨어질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있습니다. 주식도 결국에는 시장 상품과 같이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수요의 감소로 인해서 하락장은 반드시 올 것으로 생각되고요. 테슬라에 항상 긍정적이던 게리 블랙도 하락장을 예측할 정도면 어느 정도는 염두해둬야 할 듯합니다. 또 게리 블랙도 트위터에서 언급했지만 버크셔 해서웨이나 애플처럼 주식이 편입 이후에도 계속 주가가 올라가려면 실물경제, 즉 수익이 지속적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글로벌 자동차 판매량에서 중국은 매년 이천사백만 대, 미국, 유럽은 각각 천육백만 대 이상이 판매되는 가장 큰 시장이고요. 테슬라 모델 쓰리가 십일월 중국 판매량이 일 위이고 전월 대비 칠십팔 퍼센트 폭증했다는 것은 이전 테슬라 중국 판매 영상에서도 심층 분석했었지요. 또 유럽에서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 감소도 기가 베를린 전에 상하이 기가 팩토리를 통해서 십이월 십사일까지 칠천 대의 테슬라 모델 쓰리가 벨기에의 제브류의 항구로 이동했지요. 중국에서 저가형 삼천만 원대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가 들어가서 유럽에서 현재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가 시장 파이를 점점 늘리는 것을 적극적으로 저지할 듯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우상단 테슬라 심층 분석 재생 목록을 정주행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런데 문제는 테슬라 모델 쓰리가 중국하고 유럽은 조금씩 해결되는데 미국에서 실적이 이전만큼 못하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십팔만 대, 십구 년에 십칠만 대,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 십삼만 칠천 대로 감소하고 있고, 이대로 가면 중국에서 판매량이 올라가더라도 올해 판매량 목표치인 오십만에 달할 수 있을까? 혹시 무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의문이 조금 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최근 판매된 모델 쓰리 와이에 대해서 슈퍼차저 일 년 무료 공지가 떴습니다. 북미 지역에 한정해서 진행하는 서비스로 십이월 십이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판매되는 모델 쓰리와 Y에 해당되는 이벤트고요. 삼 분기까지 미국에서 십삼만 칠천 대를 판매했는데 올해 목표량 오십만 대를 채우려면 미국에서만 십팔만 일천 대, 사만 사천 대가 더 필요합니다. 이번 이벤트로 충분히 부족분 채울 수 있을 듯 하고요. 유럽이나 중국은 슈퍼차저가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이 같은 이벤트가 파급력이 미국보다는 적습니다. 미국이 슈퍼차저가 가장 많지요. 이렇게 글로벌에서 오십만 대 목표치 채우면 주가에도 정말 긍정적일 듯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모델 Y 중국 생산과 현재 상하이 공장 확장, 기가 베를린 완공까지 합세해서 수요를 증가시키면 이천이십일 년 백만 대도 충분히 판매할 듯 합니다. 또 게리 블랙이 언급한 테슬라의 또 다른 주가 상승 동력은 이천이십일 년 에프에스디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인데요. 최근에 테슬라 오티에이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되었지요. 테슬라 중고차 가격을 보면 테슬라가 중고차 가격 보존율이 구십 퍼센트나 됩니다. 제가 아이폰 세븐 쓰는데 이천십칠 년에 출시된 겁니다. 배터리 수명이 일, 이 년이지만 정기적으로 배터리하고 케이스만 교체해주면 뭐 다른 게임을 하지 않는 이상 충분히 잘 씁니다. 중간에 다른 폰으로 바꿔봤지만 해외에서 생활하거나 출장 갈 일이 많으면 아이폰이 없으면 너무 제약이 많지요. 전기차 또한 테슬라의 점유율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 오티에이 덕분이고요. 오티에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보수적인 애널리스트들이 테슬라를 기존 내연기관차와 비교해서 고평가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오티에이를 알수록 테슬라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데요. 오티에이는 윈도우 오에스, 맥 오에스 같은 오에스 운영 체제입니다. 그 안에 에프에스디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는 부분적인 서비스일 뿐이고요. 기존의 자동차 업체들이 신차를 출시하고 삼, 사 년마다 부분 변경 모델, 풀 체인지 같은 모델을 내놓는데요. 내외부 디자인 옵션 구성 변화해서 상품성만 조금 끌어올리는 것 뿐입니다. 테슬라도 내외적인 보완과 변화 외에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아이폰 아이오에스 업데이트 하듯이 하는데요. 새로운 기능과 구성이 지속적으로 추가되기 때문에 운전자로서는 매년 다른 기능이 추가되는 것이죠. 또 요즘같이 혁신이 매우 빠르고 시작 단계에서는 가시적인 변화를 느낄 수가 있고요. 이 때문에 출시한 차량이 오 년이 넘는 모델 S 중고차의 가치가 신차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팔 년 열화율 칠십 퍼센트를 보장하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고 배터리 팔 년 보장받고 오에스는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신차하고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십이 년부터 오티에이 서비스를 시작해서 배터리 관리 시스템, 브레이크 엑셀, 자동화 시스템 등 전반적인 업그레이드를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오티에이가 비엠더블유, 지엠, 폭스바겐, 벤츠 전기차와 비교하면 넘사벽이죠. 스마트폰으로 비교하자면 투지폰과 아이폰 십이 프로의 차이와 같습니다. 비교가 안 되죠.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티에이는 그냥 넷플릭스나 유튜브 뭐 운행 보조만 해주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업데이트를 통해서 제로백이 영 점 일 초 상승하거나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해서 배터리 효율이 증가하고 일만 달러의 추가 구매가 가능한 에프에스디로 저속주행 차량을 추월한다거나 고속도로 진출입로 차선 변경, 자동주차, 차량 호출 등의 기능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어서 자동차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차박할 때도 차박 모드로 열선까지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차박을 할 수가 있지요. 새로운 경험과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자동차의 외관이나 제로백 이런 성능이 좋고 나쁨을 떠나서 테슬라의 아이티 기술이 지금의 테슬라 돌풍을 만든 원동력입니다. 현재 기술로 백 퍼센트 완벽한 자율주행이 아닌 반자율주행이지만 서비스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에프에스디가 진화해가고 있고 구글 웨이모를 넘어서는 도로주행 데이터가 축적되고 있죠. 그나마 전기차 시장에서 자율주행을 가장 잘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는 중국 전기차 샤오펑은 엔비디아의 드라이버 에이알엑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니오와 리오토는 인텔의 모빌아이 칩을 쓰고 있고 비와이디는 화웨이의 하이실리콘 기린 칠백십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 비와이디의 경우 화웨이 계열사가 설계한 반도체 칩을 사용하는데요. 미국의 화웨이 제재 이후로 고성능 칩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나마 잘하고 있는 것이 인텔하고 엔비디아인데요. 테슬라와는 조금 차별되게 레이저를 주변에 쏴서 자율주행하는 라이다를 가지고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다의 최초 가격은 칠천만 원 이상으로 지금은 오백 불대로 싸졌다고는 하지만 카메라만으로 자율주행을 하는 테슬라에 비해서는 원가 경쟁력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직접 생산하는 게 아니라 오이엠 방식으로 가져오기 때문에 가격적인 리스크가 매우 크지요. 현재 모빌아이 칩이나 엔비디아의 칩은 라이다 없이는 자율주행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반도체적인 측면만 봐도 모빌아이는 인텔 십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지는데 파운더리 공정에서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대만의 티에스엠씨에게 완전히 밀렸지요. 삼성전자 주가 오른 것만 봐도 에이아이 반도체 성능이 딸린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엔비디아의 에이지엑스는 폭스바겐 일본차에도 다수 이용되고 있는데요. 가격적인 측면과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될 수 있을지 의문점이 있고요. 또 차량마다 다 성능이 다르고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호환이 잘 되지 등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아이폰의 A칩이 성능이 좋은 것은 스마트폰과 호환이 좋아서 더 높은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 중에서 유일하게 자체 자율주행 칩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반도체 디렉터로 있는 피터 바론은 애플에서 칠 년 넘게 근무했고 아이폰 식스와 세븐의 칩의 성능만 봐도 피터 바론의 반도체 설계 실력을 알 수가 있죠. 테슬라 오티에이의 핵심은 에프에스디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인데요. 자율주행 서비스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 일만 달러에 달하는 에프에스디 서비스 옵션율을 차량 구매자가 선택하는 경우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지금은 일만 달러 주고 한꺼번에 구매하는 것이지만 내년부터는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월 백 달러 수준으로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옵션 선택률이 지금 삼십 퍼센트까지 밖에 되지 않는 이유는 아무래도 성능적인 측면이죠. 성능은 꾸준히 개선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불완전한 점이 많은데, 하지만 이게 성능이 개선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듯합니다. 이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현금 흐름적인 측면에서 테슬라에 매우 긍정적이고요. 구독자 증가를 위한 꾸준한 업데이트가 계속될 듯합니다. 현재까지는 대부분 미국 중심으로 해서 에프에스디가 판매되고 있는데 향후에는 중국과 유럽의 판매량이 꾸준히 증가하면서 테스트를 통한 성능 개선이 예상되고요. 팔 점 육억 달러의 수익이 에프에스디에서 나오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팔십일억 달러 매출이 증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에프에스, 에프에스디는 장기적인 플랜인 로보택시 수익과도 직접 연결될 듯한데요. 라이다를 사용하지 않아서 원가가 저렴한 테슬라에다가 주행 데이터도 풍부하기 때문에 테슬라의 모델 택시의 원가는 일 마일당 영 점 일팔 달러로 우버와 리프트의 이 달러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경쟁력이 매우 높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는 매년 한 대당 삼만 달러의 수익이 있을 듯 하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상용화된다면 이백칠십오만 대 규모로 구백이십억 달러의 매출과 삼백십억 원의 순이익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대신 현재로서 자율주행의 성능 개선 속도가 매우 늦기 때문에 이 년 안에 에프에스디가 불가능할 거라는 입장이 많은데요. 일단은 꾸준히 업데이트하는 테슬라의 오티에이와 에프에스디 소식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 글로벌 판매량뿐만 아니라 오티에이와 에프에스디도 중경투티비에서 꾸준히 업로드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십이월 article에서 테슬라 에프에스디 베타 버전의 언급이 있었는데요. 테스터들은 이전 버전보다 훨씬 좋았고 소유자는 차량 응답, 제동 및 전체적인 동작에서 인간과 유사한 많은 개선사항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개선되는 게 보이죠. 고속도로 차선 변경, 내비게이션 경로에 따른 분기점 선택, 차량 물체 탐색, 좌우 회전 등의 운전 보조가 있다고 나오고요. 대신 아직까지 베타 버전이라 사용주의 요망을 설명했는데요. 베타 버전으로는 완전 자율, 자율주행보다는 운전자의 도움이 필요한 반자율 주행입니다. 향후 좀 더 업그레이드된 완전 자율주행 버전이 나온다면 주가에도 매우 긍정적일 듯 합니다. 테슬라의 사업을 보면 하나같이 신사업 첨단 기술로 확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주가도 매우 높게 평가가 되어 있죠. 요약을 하자면 테슬라 주가의 단기간 하락은 불가피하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은 미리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하락장은 테슬라의 마지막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월과 삼월에 주가 하락이 있을 듯하고 좀 더 빠르면 일월에 하락이 있는데 정말로 마지막 매수 기회입니다. 추매를 하시거나 초기 진입하시려면 이때부터 분할 매수 추천드리고요.
일월에 글로벌 판매량 증가와 이천이십 년 오십만 대 판매 채웠는지가 주가 상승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듯 하고요. 근데 이것은 시월과 십일월 판매량과 흐름만 봐도 대략적으로 일월에 성과가 좋아서 파티가 예상됩니다. 오티에이와 에프에스디 서비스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고 업계 내 높은 경쟁력으로 주가 상승과 저항선을 돌파할 수 있는 계기가 될 듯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도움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